삼십오 과 바울이 하나님께 순종하는 법을 배우다의 꿀팁을 소개합니다. 예수님을 만나 그리스도인이 된 바울은 여러 지역을 다니며 복음을 전합니다. 그리고 그 가운데서 겪는 여러 가지 핍박과 어려움 중에서도 믿음을 포기하지 않고 하나님의 뜻에 따라 순종하는 법을 배워갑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 우리 유치부 어린이들도 모든 상황에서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따라 순종하는 그리스도인이 되길 기도하고 결단하는 기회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첫 번째 꿀팁은 사도행전 두 번째 시리즈 전체에서 사용할 수 있는 지도 시각입니다. 예수님을 믿고 그리스도인이 된 바울은 이제 자신의 의지가 아닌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따라 다메섹에서 예루살렘으로 그리고 다소로 안디옥으로 이동하며 복음을 전하고 그가 정말로 그리스도인이 되었음을 증명합니다. 이렇게 지도 시각에 바울을 올려 움직이며 설명해 주시고 또 바울을 안디옥으로 데려온 <laughs> 바나바의 모습도 이렇게 보여주신다면 어린이가 흥미롭게 말씀에 집중할 수 있을 것입니다. 이 자료는 설교 파워포인트에 나와 있는 지도 시각을 확대하여 인쇄하였고 이렇게 바울과 바나바 시각은 투명 빨대를 통해 움직일 수 있도록 제작해 보았습니다. 또한 뒷면에는 이렇게 자석이 있어서 이들이 어떤 지역에 가서 복음을 전하거나 머물러 있을 때는 이렇게 붙여놓고 설교를 진행하실 수 있겠지요. 두 번째 꿀팁은 도입에서 사용할 수 있는 실물 자료입니다. 손전등, 지도, 나침반, 내비게이션 어플을 준비해 보았습니다. 이 물건의 공통점은 무엇일까요? 네, 어떤 장소로 안내하는 데 도움이 되는 물건이지요. 그런데 하나님의 말씀 성경 또한 우리의 삶을 하나님의 뜻대로 인도하는 능력 있는 말씀입니다. 이렇게 실물 자료를 보이며 도입을 진행하면 어떨까요? 시범을 보이도록 하겠습니다.
친구들, 전도사님이 우리 친구들에게 보여주려고 특별한 물건을 가져왔어요. 자, 우리 친구들 이것이 무엇인지 알고 있는 친구가 있나요? 어, 이것은 손전등이라고 하는데요. 전도사님 버튼을 한번 눌러볼게요. 어? 어때요? 빛이 나오지요? 그래요. 캄캄한 길을 갈 때 어디로 가야 하는지 도와주는 물건이에요. 또 볼까요? 자, 이것은 그래요. 지도라고 하는데요. 우리가 사는 이 세상을 작게 그림으로 그려놓았어요. 이 지도를 보면요, 우리가 가려고 하는 곳을 갈 때 어떤 길로 가야 하는지 알 수 있답니다. <laughs> 또 볼까요? 짜자잔! 자, 친구들 이렇게 생긴 물건 본 적 있어요? 자, 이렇게 움직이면요, 여기 여기 안에는 바늘이 움직이지요. 이것은 나침반이라고 하는 물건이에요. 우리가 사는 이 세상은요, 동서남북 이렇게 방향을 부르는 이름이 있는데요. 이 나침반을 딱 보면요, 어느 곳이 동쪽인지 남쪽인지 방향을 알려주어서 길을 잘 찾아가도록 도와준답니다. <laughs> 또 볼게요. 우리 친구들 아빠 엄마가 운전을 하실 때 혹시
추천 경로로 안내를 시작합니다.
그래요.
육백 미터 앞에 시속.
이런 내비게이션을 본 적이 있나요? <laughs> 이 내비게이션은 어떨 때 사용하지요? 그래요. 가려고 하는 곳이 어디인지 딱딱딱 장소를 치면 가는 길을 알려줘서 잘 운전할 수 있도록 도와줘요. 맞아요. 잘 알려줘서 고마워요. <laughs> 그런데 친구들, 우리가 지금 살펴본 손전등, 지도, 나침반, 이 내비게이션의 공통점, 모두 다 똑같은 점이 있는데 그것이 무엇인지 알고 있나요? 그래요. 바로 우리가 가야 할 곳을 잘 찾아가도록 도움을 주는 물건들이에요. 그런데 우리가 이 세상을 살아갈 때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곳이 어디인지, 어떤 일을 하는 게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일인지 우리가 잘 찾아가도록 도와주는 것이 있대요. 친구들 무엇인지 알고 있어요? 그래요. 바로 하나님의 말씀, 성경이에요. 하나님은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 성경을 읽고 하나님이 원하시는 모습으로 살기를 원하세요. 오늘 우리가 함께 살펴볼 바울도 하나님이 원하시는 모습으로 살았을까요? 우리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 알아보기로 해요.
세 번째 꿀팁은 용어 정의와 핵심 가르침 손유입니다. 오늘의 핵심 가르침은 여러분을 향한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따르세요입니다. 우리 유치부 어린이를 위해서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따르세요 라고 줄여보았는데요. 인도하심을 따른다 라는 말의 의미를 우리 유치부 어린이에게 설명해 주셔야 하겠지요. 인도하심을 따른다라는 말을 우리가 어떻게 해야 하는지, 무엇을 해야 하는지 하나님께서 알려주시는 그대로 하는 것이라고 정의해 보았습니다. 자, 그럼 손유이와 함께 이 내용을 어떻게 설명하는지 시범을 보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친구들이 예수님을 믿고 있다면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따르세요. <laughs> 친구들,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따른다라는 말은 어떤 의미일까요? 우리 친구들이 무엇을 해야 하는지, 어떻게 해야 하는지 하나님께서 알려주실 때 하나님이 알려주신 그대로 하는 것을 말해요. 자, 전도사님을 한번 따라해 볼까요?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따르세요. <laughs> 잘했어요. 네, 네 번째 꿀팁은 성벽 시각자료입니다. 오늘 말씀에 바울은 다메섹에서 복음을 전하다가 죽을 위기에 처하게 되는데요. 그때 다메섹의 성도들은 바울이 무사히 성을 빠져나가도록 돕기 위해 그를 성벽 위에서 바구니에 달아 내려주었습니다. 이 장면을 설교하시면서 이렇게 성벽 시각과 바구니 속 바울 그리고 돕는 성도의 시각을 만들고 이렇게 줄을 달아 내려주는 장면을 <laughs> 보여주시면 어떨까요? 네, 지금 보시는 이 성벽은 적당한 크기의 상자에 벽돌 모양의 시트지를 붙이고 성벽 느낌을 낼 수 있도록 이렇게 윗면을 잘라보았습니다. 우리 친구들이 이렇게 직접 진짜로 내려가는 바울을 보면서 무척 흥미롭게 설교에 집중할 수 있을 것입니다. 네, 오늘 말씀을 통해 하나님의 인도하심에 따라 순종하는 삶에 대해 생각해보고 순종하며 사는 우리 모든 그리스도인이 되길 소망합니다.